가요티비 대구 총국 개국 기념! 가요티비와 대구 예술인이 함께하는 달구벌 인 가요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대구 두류공원 코오롱 야외음악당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엠씨 박남춘, 인기가수 행숙이, 송영호, 국일관, 도세레나, 윤보석, 황타득, 김종부, 이수비, 이동구, 임승연, 수연, 엄대현, 정비슬, 남두현, 매화, 백년초, 현준, 서재준, 인철, 이규순, 김서현, 이재룡, 이광희, 변승아, 훈이, 금보성, 장원태, 이상진, 최승부, 박윤채, 정혜림, 인평, 배손한, 박상석, 강혜란, 심혜란, 요환, 옥성용, 박정희, 권현숙, 구성서, 김도훈, 백정희, 서은아, 곽훈, 태일킴, 이금희, 금지와 정손진이 꾸미는 노래와 멋진 퍼포먼스까지 즐거운 무대와 함께합니다. 대구를 환하게 빛내고 있는 대구 예술인과 가요티비가 대구 시민을 위해 마련한 달구벌 인가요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